그래서 절대값이 나오면 절대값을 무시하고 그림을 그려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림을 그려보면 미분해보면 이제 마이너스가 이일 때 이렇게 극대극소 같거든요. 하여튼 그 그림이 이런 그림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되는 그림인데 그 이걸 접었을 때 접어보십시오. 접는 경우가 여러 가지 있어요. 그걸 다 해봐야 돼요. 이렇게 다 해봐야 돼요. 금방이에요. 근데 생각보다 경우가 많, 그 금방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 있고 또 이렇게 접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삐뚤어지게 접할 수도 있고요. 아니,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. 정확히 가운데를 이렇게 자를 수도 있어요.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접어지는 거고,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이렇게 썼더니 어떤 그 실, 이 그래프와 상수 A가 만나는 것이 개수가 몇 개? 홀수인 게 하나뿐이 없으라고 했으니까 이런 건 홀수인 게 되게 많아요. 이, 이제 그 홀수인 게 이렇게도 있고요. 두 개죠, 두 개. 맞아요? 근데 이렇게 몇 개 있어요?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나뿐이 없어요. 그죠? 그러면 또 이렇게 되면 몇 개 있죠? 이렇게 있으면 얘는 이렇게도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, 그죠? 하나가 아니죠. 그래서 하나 되는 건 이렇게 접할 때뿐이 없어요. 이것도 안 돼요. 접할 때, 이렇게 이것도 안 되고, 접할 때가 두 가지 상황이죠. 하나는 이렇게 접할 때가 있고요. 하나는 이렇게 접할 때가 있어요. 접어짐보다 이렇게 접어지는 거죠. 이렇게 접어지는 건데 홀수개 만나는 게 하나밖에 없는 거 맞습니까? 맞아요. 근데 이제 따라서 극대값과 극소값이 뭐다? 영, 얘가 영 되거나 얘, 얘가 영 되면 되거든요. 따라서 K가 이게 영일 때는 K가 십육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면 K가 마이너스 십육이면 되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양수니까 됐죠.